자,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삼.
안녕하세요. 봉담마을미디어 미담티비의 박상희입니다. 미담TV 봉담 핫이슈 육 일 지방선거 특집 봉담지역 시도의원 후보자와 일대일 인터뷰. 오늘은 김회철 더불어민주당 도의원 후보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희 지역 봉담 지역 주민들에게 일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자, 안녕하십니까, 시민 여러분. 경기도의원 의회 선거 화성시 제육 선거구 봉담읍 기배동 화산동에 출사표를 던진 김회철입니다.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제가 봉담에 거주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봉담 처음 들어올 때 두 살이었던 저희 아들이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될 세월만큼 봉담에서 살면서 많은 이웃들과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나면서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. 이번 지방선거를 준비하면서 권칠승 국회의원의 보좌관으로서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많은 것들을 또 토대로 해서 배웠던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제가 살고 있는 우리 마을에 조금이나마 그리고 어쩌면 최선을 다해서 힘을 보태고자 한번 출사표를 던지게 된 봉담 십오 년 차 김회철입니다.
네, 자기소개 해주셨고요. 어, 정치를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.
예, 뭐 정치를 하게 된 이유라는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질문은 들을 때마다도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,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려서부터 정치라는 영역에 관심이 많이 있었고, 이제 뭐 작지만 고등학교 때 또 직선제 학생회장으로 선출되면서 어, 좁은 범위에 또 학생 자치에 대한 역할을 통해서 정치를 조금 배웠던 것 같고요. 조금 더 세월이 와서는 이제 봉담에 살면서 봉담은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사무국장직을 이행하면서 주민자치라는 또 나름대로의 작은 또 어쩌면 클 수 있는 그런 정치 영역에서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 즈음에 이제 어떤 좋은 정치에 대한 조금 개인적 열망과 욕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좀 현실적으로 또 그리고 몸소 정치에 한번 뛰어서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 그리고 내 주변에서 들었던 것들을 한번 실천해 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컸습니다.
음, 그래서 정치를 하게 되셨군요. 어, 이번에 도의원에 출마를 하시게 되셨어요.
네네.
특별히 도의원에 출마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
제가 현직 이제 국회의원 보좌관으로서 지역에서 일을 하면서 어디든 또 그럴 수 있겠지만 개발이 되는 지역에서는 항상 문제가 우리가 교통 문제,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제 교육 문제.
음.
근데 제가 이제 조금 더 심도 있게 보고 싶었던 거는 교육 문제였습니다.
네.
뭐 현실적으로 볼 때 봉담에 이제 거주하시는 모든 학부모님들, 또 이제 뭐 물론 이제 당사자인 학생들, 학교가 절대적으로 부족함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약간은 좀 불이익도 당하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교육 문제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는 도의원의 역할이 조금 더 부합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
음.
나름대로 도교육청과의 협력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부족한 교육 문제를 좀 더 확실하게 접근해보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습니다. 뭐 저희 아들만 하더라도 봉담에 살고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지금은 학교는 또 수원으로 다녀야 되는 이런 현실들, 그리고 통학 시간에 대한, 그리고 체력적, 심리적 부담감들, 더 나아가서는 이제 중학교 때 같이 교우 활동을 하고 친구로서 지내던 친구들하고 단절된다라는 것들이 큰 것 같아요.
음.
이 단절되면 결국은 한 동네에서 사는 아이들이 그 마을에서 커나가면서 같이 공유해야 될 공통의 가치들이 깨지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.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저도 나름대로 생각해서 도의원으로서 좀 교육 문제에 좀 집중하고 싶고, 뭐 나아가서는 결국은 또 광역교통망이라든지 지역 개발에 있어서의 난개발 문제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들여다보고 해결해 나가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
네. 네, 말씀 잘 해주셨고요. 도의원의 역할이 뭐 봉담 지역에 국한된 건 아닙니다만 저희 미디어가 봉담 마을 미디어 미담이기 때문에 봉담을 위한 정책 다섯 가지만 말씀해 달라고 이제 질의를 드렸습니다.
네네.
네, 그래서 하나씩 다섯 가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네.
네, 첫 번째요.
뭐 앞, 예.
네.
앞에서 이제 연결되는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.
네.
첫 번째는 이제 뭐 국가 철도 교통망 계획에 들어가 있는 신분당선 조기 추진을 확실하게 추진하고 싶고요.
네. 네.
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읍이라고 하는데 저희 봉담읍은 또 흔히 얘기하는 거대읍입니다. 거대읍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봉담읍 청사에 대해서 좀 랜드마크 역할을 할 수 있는, 그래서 향후에 들어오는 앞서 얘기한 신분당선과 연계된다라면 복합 환승센터, 이러한 어떤 구조적인 그리고 획기적인 좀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고요.
네. 음.
그리고 또 앞에서 얘기한 학교 문제죠.
네네네.
결국은 개발이 되면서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주로 봉담에 거주해서 들어오시는 유입 인구 분들이 삼, 사십 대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학령 인구가 상당수 늘어나는 데 비해서 학교 신설이 그 속도를 쫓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학교 신설 문제를 좀 심도 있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싶습니다.
그렇죠.
뭐 앞에 이제 또 얘기했던 건 신분당선을 비롯해서 저희가 이제 가만히 보면은 이제 화성시가 경부를 중심으로 해서 남북 교통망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, 이 화성시 내의 동서교통망에 대한 좀 미흡한 점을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광역교통을 확충하고 개선하는 데 있어서 화성 시내에서는 좀 병점과 봉담, 봉담과 병점을 연결할 수 있는 병봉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도로를 조금 더 확대하고 이렇게 하는 개선 작업을 미리 하고 병봉선으로 이어질 수 있었으면 한다는 생각. 그 다음에 이제 개발되고 있는 효행지구 내에 좀 박물관을 유치해서 우리 지역의 어떤 뭐 역사라든지 또 지역에 대한 우리 애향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, 하나, 신분당선의 조기 추진. 둘, 봉담읍 청사를 랜드마크화한다. 세 번째, 인구 증가에 따른 학교 신설 문제. 네 번째, 병봉선을 비롯한 광역교통망을 확충하고 개선하는 것. 다섯 번째, 효행지구 내 박물관을 유치하겠습니다.
음, 네. 봉담을 위한 정책 다섯 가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이제 선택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. 네, 피디님, 거기 봉투 좀 주세요. 네. 네. 감사합니다.
아, 이거는 돌발로 하는 건가요?
뭐 원래 선택 질문이 있었어요.
예, 선택 질문.
네.
제가 하나 뽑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아, 예, 이거 잘 뽑아야겠네요.
자, 한번 섞겠습니다.
예.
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그 이거는요, 열다섯 가지 질문이고요.
아, 예, 예.
이제 지-, 봉담 지역 카페에서 댓글로 질문을 받은 것 중에 무작위로 추려서 만든 겁니다.
네. 아, 예, 예.
예, 자, 뽑아주십시오.
아무래도 시민들, 주민들의 공통된 관심사가 많은 문제들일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뽑으면 되나요? 어, 아, 이게 두 개입니까?
네네네, 하나만 뽑아주십시오. 아, 이, 이, 종이가 두 장 같이 보여서. 아, 예, 적혀있네.
아, 예, 두 개입니다. 예, 뭐, 제가 열어볼까요?
네.
아, 예. 아, 예. 십이 번 질문. 화성시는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표방하고 있다. 아, 예.
이 후보자님의 정책은 무엇인가요?
정책, 예, 이거는 뭐 화성시뿐만 아니라 뭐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죠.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, 아이 키우기 좋은 마을. 뭐 예전 말에 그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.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한 마을이 같이 해야 된다라는 말을 좀 떠올리게 되는데요. 아이가 큰다라는 것은 복합적인 어떤 작용들이 다 해야 된다고 봅니다. 아이가 뭐 우리가 얘기하는 아이는 뭐 아주 어린아이 이게 아니라 그 아이가 그 지역에서 한 살 한 살 그리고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를 우리가 대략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 성장 과정은 아이에게 인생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시기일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의 정책은 결국은 아이에 집중되는 면도 있어야 되겠지만 결국은 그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케어가 되어야 되고, 그리고 워킹맘들, 특히나 워킹맘 여러분들께서 정말 아이를 안전하고 편안한 곳에 그리고 마음 편히 맡겨놓고 자기 본업 또는 직업에 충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 여건을 만들어 나가는 게 필요할 텐데, 이 부분이 과연 시의 의지로만 되느냐, 전 그렇게 보지 않고요. 모든 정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보좌관 역할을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이 프로세스인 것 같아요. 국비라는 부분, 도비라는 부분, 그리고 시비라는 부분이 연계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국가정책으로서의 보육정책이 도민으로서의 보육정책으로 이어지고, 그것을 받아서 시에서 전체적인 청사진을 그리고 실행하는 행정이, 행정이 집행될 때 그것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 같고요.
네.
제가 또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 정치라는 영역이 어찌 보면 우리 생활인 것 같아요. 뭐 정치는 밥이다 이런 표현하는데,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역할을 하면서 봤을 때 길가에 깨진 보도블록 하나도 정치가 움직여야 되고 그 정치가 움직임으로써 행정이 집행해야 하고 이런 어떤 과정들을 봤습니다. 그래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라는 어떤 모토 안에는 결국은 종합적인 정책이 수립되고 그 종합적 정책을 집행해내기 위한 행정의 처리가 들어가야 되고, 그리고 끊임없이 그것을 감시하고 또 그 다음에 격려하고 그 다음에 조정할 수 있는 정치의 역할이 분명 필요하다.
음.
그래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는 단지 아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체적인 가족, 가정, 그리고 마을, 그리고 전체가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기본 정책으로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미담TV 봉담 핫이슈 인터뷰는 어, 그 김회철 어, 도의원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봉담 지역 주민들에게 그냥 간단한 인사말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 예, 봉담이라는 이 단어가 참 정겹습니다. 저는 봉담에 처음 들어올 때 뭐 여타의 사회생활을 통해서 조금은 지친 마음으로 봉담에 들어왔고, 이 지역에서 제가 좀 치유받는다는 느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
음,
십오 년을 저희 아이가 이 지역에서 크면서 그 아이가 성장하는 만큼 저도 마음의 성장을 했던 것 같고요. 뭐 수대째 내려오시는 아주 여기 우리 흔히 얘기하는 토박이 어르신들부터 또 지금 막 들어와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젊은 부부들까지 정말 살기 좋은 마을, 그리고 내가 여기가 내 고향이다, 제 스스로 여기는 제 고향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고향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애착을 갖고 정말 이 봉담을 정말 사랑합니다. 그리고 그냥 길 하나하나 바뀌는 모습도 관심이 가고요. 그 다음 뭐 농번기에 모내기 하시는 어르신 옆에 논두렁에 앉아서 막걸리 한잔 하면서 얘기했던 그, 그런 추억들도 많이 생각이 납니다. 여하튼 각자의 위치, 각자의 나이, 각자의 세대에 따라서 니즈나 요구는 다를 수 있지만 모든 것들이 종합적으로 그리고 잘 융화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시, 마을, 우리 봉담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준비된 도의원 김회철님 모시고 어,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끝나는 게 아쉽네요. 뭐 얘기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질문이 다 끝났어.
<laughs> 아닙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엔지도 없고 어, 너무 좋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어떻게 마무리 어떻게 지을까요? 그냥 안녕 하고 지을까요? 네. 하나 둘 셋 하고 안녕 하고 끝내요.
어떻게 두 손 흔드나요?
이렇게요. 네.
아, 예.
하나 둘 셋 안녕. 예, 미담티비였습니다.
안녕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떡해, 마지막에 엔지가 났어.
<laughs>
어, 어떡하지?
수고하셨습니다.
아, 후보자님 너무 잘해주셔갖고 엔지가 안 났어요. 내가 엔지를 냈네.
그래요?